매장에서 이십오 년식 PCX를 봤습니다. 혼다 PCX 가볍게 살펴보기. 안녕하세요, 부군coco입니다. 오늘은 야마하의 알쓰리를 타고 고령군을 지나고 있고요. 오늘은 대충 이천이십오 년식 PCX에 대해서 정말 가볍게 스치듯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뭐 PCX 국민 스쿠터라서 안 타보신 분들이 오히려 드물죠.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는 스쿠터이고 이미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 상세히 여러 차례 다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대충 이번 연식부터 뭐가 바뀌었는지만 살펴보고 아쉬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혼다 매장에 갔다가 우연히 이십오 년식 들어온 거 보고 찍은 건데 대충 전면부 헤드라이트랑 후면부 대로등이 디자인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핸들바 쪽에 덮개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덮개가 생겨가지고 핸들바가 숨어버리는 바람에 배달할 때 쓸 자석식 거치대, 커피컵 홀더를 쓸 수가 없게 되어서 난감하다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순정 핸들 열선과 스마트 키가 보이고요. 뒤로 가면은 이번에 새로 생긴 piggyback 방식 리어 서스펜션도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미 타보신 분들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 piggyback 방식 서스펜션이 생각보다 승차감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바뀌어서 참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우선 핸들바 덮개가 생겨서 난감하다는 분들이 많은데 기존 PCX는 우측 사진처럼 핸들바가 훤하게 드러난 구조라서 여기에 휴대폰 거치대도 달고 컵홀더도 달고 오랫동안 배달을 하시면서 PCX를 타시는 분들이 상당히 유용한 공간으로 쓰셨어요. 그런데 왼쪽 이미지의 이십오 년 신형은 덮개가 생겨서 이걸 굳이 제거를 해야만 하는 상황이 되어서 난감하다, 굳이 이걸 왜 달아주었을까 하는 현장의 소리가 좀 있었습니다. 보통 우리나라에서 PCX 타시는 분들은 배달 라이더 분들이 많죠. 이런 식으로 확장까지 해가면서 핸들바에 필요하신 것들 주렁주렁 엄청 뭘 많이 달고 하루 종일 배달하시면서 이 생활 공간처럼 많이 활용을 하시잖아요. 해외에서는 PCX가 고급 스쿠터이고 배달용 오토바이는 슈퍼커브 같은 underbone이 주로 쓰이기 때문에 아마도 고급지게 보이기 위해서 PCX 마감을 개선을 했는데 한국에서는 용도가 좀 다르게 쓰이다 보니까 럭셔리 레저 스쿠터로 사용하라고 비싸게 만든 스쿠터로 배달을 뛰어버리니까 발생하는 괴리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인데 왼쪽에 보시면은 순정 열선 그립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만 순정 옵션으로 넣어준다고 하는데 핸들 열선이 혼자 순정으로 사서 넣으면은 원래 한 사십만 원 정도 돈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이걸 기본으로 꽂아주니까 어, 좋은 것 같고 날씨가 추우니까요. 겨울에도 배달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 넣어줘서 참 좋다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PCX가 원래 이십사 년도에 사백사십삼만 원이었다가 올해부터 사백칠십이만 원으로 가격이 뛰었잖아요. 약 삼십만 원 정도 가격이 오른 셈인데 이런 거 붙여준다고 가격이 괜히 올라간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열선 그립은 겨울에 오토바이를 타보니 있으면은 굉장히 좋다, 따뜻하다는 거를 몸소 느껴본 사람이라서 오히려 한국이 PCX를 배달할 때 많이 쓴다는 거를 알고 일부러 넣어준 배려심이 느껴지지 않나, 그렇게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랑 후미등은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천이십사 년도 PCX인데 이십오 년도에는 이렇게 디자인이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왼쪽이 이십사 년도이고 오른쪽이 이십오 년도 신형 디자인인데, 구형은 후미등이 X자로 이렇게 빛이 나왔는데 이십오 년식은 후미등이 X자가 아니고 일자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엘이디 계기판이었는데 이미지에 보이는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 계기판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좀 익숙한 형태의 계기판이죠. 호넷 칠오공이나 씨비알 오백 알알 등에서 보이던 형태의 티에프티 컬러 디스플레이 계기판인데 아마 혼다에서 이걸로 통일하려고 하는 건가 싶은 생각도 듭니다. 디지털 계기판이 좋은 게 차후에 기능을 확장할 때 확장성이 되게 좋고, 블루투스 연동이라든지 계기판 디자인 변경이라든지 할 때 하는 게 쉽죠. 대량 생산을 하면은 단가도 확 내려가기 때문에 이번에 채용을 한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식 PCX 계기판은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나란히 놓고 비교를 하니까, 어, 확실히 티에프티 계기판이 좀 보기에 깔끔하기는 하네요. 요즘 보면은 혼다뿐만 아니라 야마하, 스즈키 등 일제들은 물론이고 로얄엔필드, 존테스, 씨에프모토와 같은 약간 한국에서는 비주류인 브랜드들도 죄다 티에프티 컬러 디스플레이 계기판으로 바꾸고 있더라고요. 아니 뭐 더 객관적으로 말하면 씨에프모토나 존테스가 어떻게 보면 오히려 본격적인 이 컬러 계기판 도입은 더 빨랐다고도 할 수 있죠. 존테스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이미 삼백십급 라인에 티에프티 컬러 계기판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제가 왜 그런 걸 기억하냐면 사람들이 중국산 오토바이에 컬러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들어가 있으니까 처음에 엄청 많이 깠었어요. 저는 신기해서 이때 당시에는 이제 계기판 컬러 디스플레이 계기판 들어가는 게 잘 없었으니까 신기해서 되게 좋게 보고 있었는데, 주변 분들은 중국산 오토바이가 이 엔진이나 차대 같은 기본기에 충실하지는 못할 망정 이런 고급 옵션을 넣어가지고 기교를 부리려고 한다면서 되게 그때 많이 깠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가? 어 물론 엔진 같은 쪽부터 단돌이 자르는 게 맞긴 하지 하면서 지나갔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혼다도 이제 PCX도 컬러 계기판이 들어오네요. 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piggyback 방식 서스로 교체가 되었죠. 어, 제 인터셉터 육오공도 이거랑 똑같이 생긴 piggyback 방식 서스라서 아주 익숙한 느낌이 드는데, 이 황금색 가스 댐핑 차저에 올린즈 스티커들 많이 붙이시더라고요. 이 가스 댐핑 차저가 황금색으로 맛있게 생겨서 그런지 여기에 올린즈 스티커 갖다 붙이고 타시는데, 아마 PCX도 개조하시는 분들이 많죠. 많아서 백 퍼센트 그런 분들 등장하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기존 PCX는 이렇게 가스 댐핑 차저가 없었죠. 없는 걸 보니까 벌써부터 밋밋해 보이기까지 하는데 생각보다 장거리를 탈 때 이 서스펜션 차이가 꽤 느껴진다고 해서 잘 도입한 것 같고요. 그리고 idling stop 시스템 들어가 있죠. 엔간한 스쿠터에는 안 들어가는 시스템인데 PCX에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참 나름 고급 스쿠터다 싶은 느낌이 드는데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잘 쓰시나요? 저도 오래된 PCX를 잠깐 탄 적이 있습니다. 제 닉네임 중 하나가 스쿠터 바리니인데 초기에 디오란 PCX를 잠깐 탔었거든요. 근데 idling stop 이거 저는 귀찮아서 끄고 다녔어요. 왜 끄고 다니는지 PCX 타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텐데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활용을 잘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나는 쓴다, 나는 안 쓴다, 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뭘까요? PCX의 스마트키입니다. PCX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스마트키가 들어가 있어서 키를 호주머니에 넣어두고 타면 굳이 열쇠를 꽂고 돌리지 않아도 근처에만 있으면은 시동이 걸릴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 좋은 시스템이죠. 저도 참 좋다고 생각하는 스마트키 옵션인데 이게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죠. 이게 주파수 간섭이 심해서인지 어째서인지 도시에서 타고 가다 보면은 호주머니에 키를 놓고 달리고 있는데도 갑자기 계기판에서 열쇠가 근처에 없다고 경고가 뜨곤 해요. 그러면은 깜짝 놀라죠. 어? 뭐지? 내가 스마트키를 흘렸나? 아닌데? 호주머니에 잘 들어있는데? 내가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스쿠터에서 뛰어내렸나? 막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패닉이 오고 그러는데 계속 겪다 보면은 아, 또 시작이네 하고 그냥 무시하고 말죠. 이런 사소한 문제가 약간 있더라. 이 개선이, 어, 신형 개선은 이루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개선이 되어서 나오면 좋겠고요. 이렇게 PCX가 꽤 여러모로 바뀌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핸들 열선이 한국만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두 번째 티에프티 컬러 계기판으로의 변경, 세 번째 piggyback 방식의 서스펜션 변경, 네 번째 헤드라이트 및 후미등 디자인 변경 등 크게 보면은 이런 정도의 변경점이 있었습니다. 꽤 변경점이 많다면은 많기 때문에 PCX의 가격이 이십오 년도부터는 오백만 원이 넘는다고 하더라 라는 말이 출시 이전에 꽤 많이 나돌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야, 가격이 오백만 원이 넘으면은 차라리 엔맥스를 타겠다, 유에이치알을 타겠다, 존테스를 타겠다 하면서 꽤 말이 많았었는데 지금 얼마에 PCX가 출시가 되었죠? 예, 사백칠십이만 원. 사백칠십이만 원에 나왔죠. 오백만 원 근처에도 가지 않는 가격에 생각보다 착한 가격에 아주 잘 나왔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대비 약 삼십만 원이 가격이 상승했다는 부분이 있는데 현재 브이에스엑스니 유에이치알이니 존테스니 케이윈이니 하는 등 굉장히 많은 중저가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들이 PCX의 자리를 탐내고 있습니다.
PCX가 한 해에 독보적인 판매량 일만 대가 훌쩍 넘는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고, 많이 팔릴 때에는 일 년에 이만 대도 넘게 판매가 되었었어요. 이천십 년에 천오백팔십 대를 판매하던 게 이천십이 년에는 이천칠백삼십팔 대, 이천십사 년에는 오천이백여 대, 무려 두 배가 팔렸다가 이천십육 년에는 육천 대가 판매가 되었는데, 전성기인 이천이십 년에는 거의 삼만 대라는 기록적인 판매량을 찍어버립니다. 굉장히 놀랍죠. 거의 삼만 대, 약 이만 팔천 몇백 대가 팔렸을 건데, 제가 또 자료를 한참 찾아보니까 나오네요. 이천이십 년에 이만 팔천사백 대라는 놀라운 판매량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엄청나게 많이 팔린 스쿠터가 이 피씨엑스다라는 것이고, 이 큰 파이를 이제 여타 다른 브랜드의 이제 스쿠터들이 호시탐탐 탐을 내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나라 이륜차의 총 전체 판매량이 일 년에 겨우 십이만 대인데 혼자서 PCX 단독 모델로 삼만 대를 팔아치웠다. 그 말인 즉슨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 한 대만 잘 뽑아줘도 맛있게 파이 일부를 냠냠 쩝쩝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르게 되는 것이고, 이 가능성을 본 여타 브랜드들이 브이엑스 일이오, 브이에스엑스 일이오, 유에이치알 일이오, 제트 일이오 엠, 유엘 일이오 등등 무지막지하게 많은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들을 찍어내면서 막 밀어붙이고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아니면은 불경기에 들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PCX 판매량도 이천이십 년에 정점을 찍고 점점 점점 내려와서 올해는 만 이천구백 대를 판매하는 데 그쳤는데, 여전히 판매량이 많지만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피씨엑스는 현재 에이비에스가 듀얼 채널이 아니라서 앞바퀴에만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륜에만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고 뒷바퀴에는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지 않은데, 경쟁사 브랜드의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들은 듀얼 채널로 에이비에스를 모두 바꾸고 있는 추세라서 이 부분에서 피씨엑스가 약간 좀 뒤처진다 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는 실정이죠. 어떤 분들은 듀얼 채널 에이비에스가 굳이 필요 없다고 말씀을 하시기도 하시는데, 사실 저도 클래식 바이크인 로얄엔필드를 타면서 굳이 에이비에스가 두 개나 필요한가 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있었습니다만은 안전사양은 있으면 있을수록 좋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라고 빗길에서 쭉 미끄러지면서 느꼈어요. 심지어 그 로얄엔필드조차도 지금은 앞뒤로 듀얼 채널로 에이비에스가 들어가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피씨엑스는 더구나 레저용으로 타기보다는 생계용으로, 배달용으로 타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내가 원하지 않아도 빗길이나 눈길에서 타야만 하는 일이 많은데, 여기에 뒷바퀴 에이비에스가 들어가지 않는 것은 많이 아쉬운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혼다 측에서 PCX 뒷바퀴에 에이비에스를 넣지 않은 이유가 합리적인 가격 책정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도 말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앞바퀴에만 에이비에스를 지금처럼 달다가 뒷바퀴에도 에이비에스를 달면 현재 사백칠십이만 원 하는 피씨엑스가 가격이 갑자기 오백만 원 넘게 올라버려서 경쟁사랑 가격 경쟁이 안 될 정도로 가격이 막 치솟아 오르는 걸까요? 속된 말로 흔해 빠진 기술이고 그걸 혼다가 못할 리는 절대 없고 그걸 단다고 해서 가격이 급상승할 부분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왜 이걸 안 달아주는 걸까? 고객의 니즈가 충분히 혼다 회사 측에 반영이 안 되고 있는 걸까 하는 의문이 들긴 하는 부분이에요. 리어 휠에 에이비에스가 없어서 빗길에서 식겁해본 분들이 다른 건 다 좋은데 피씨엑스는 이 dual channel 에이비에스가 아닌 게 좀 하면서 엔맥스로 넘어가시기도 한다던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몰라도 드럼 브레이크 달아주면서 디스크 브레이크 좀 달아달라는 말을 못 들은 척 무시하다가 경쟁사들이 디스크 브레이크 달아주기 시작하니까 급하게 슈퍼커브에 디스크 브레이크를 달아주고 하던 모습이 떠올라서 약간 좀 아쉽기도 합니다. 드럼 브레이크가 제동력이 안 좋다고 바꿔달라고 엄청 오래 건의를 했었는데 정말 오랫동안 반영이 안 되었었죠. 그런 시절도 있었는데 이제 드럼 브레이크를 넘어서 디스크 브레이크를 넘어서 에이비에스를 넘어서 이제 티씨에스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참 격세지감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는 격언처럼 진주 혼다에 갔다가 우연히 보게 된 PCX 이십오 년식을 보고 피씨엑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해외에서는 피씨엑스가 본래 제작 목적대로 고급 레저 스쿠터로 쓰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베트남이나 동남아시아 분들이 와서 피씨엑스가 배달용으로 쓰이는 걸 보고 깜짝 놀란다고 하시던데, 배달용으로 쓰라고 만든 슈퍼커브는 귀엽게 생겼다고 레저용으로 쓰고, 레저용으로 쓰라고 만든 피씨엑스는 배달용으로 쓰고 있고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진주혼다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피씨엑스가 참 좋은 스쿠터고 기능도 많고 욕심만 없으면 이거 한 대만 있어도 대한민국 전국에 못 갈 곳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도 정말 공감하고, 사실 디자인도 배달통이 안 달린 모습을 보면은 정말 디자인이 멋지고 이쁜 디자인이죠. 잘 빠졌습니다. PCX 정말 좋은 스쿠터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데 한편으로는 얘가 어찌되었든 백이십오 씨씨 스쿠터잖아요. 아, 소리 좋네요. 백이십오 씨씨 원동기급 스쿠터인데 어느덧 이 원동기 스쿠터가 가격대가 오백만 원을 넘보는 선까지 올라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참 월급 빼고 다 오른다라는 생각이 들고, 오늘 제가 집에서 이제 아파가지고 누워있으니까 심심해가지고 목 상태가 아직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못 참고 또 동영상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너무 심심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히말라얀 사오공도 같이 보고 왔습니다. 어, 히말라얀 사오공 관련 영상도 빠른 시일 내에 쪄서 영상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PCX 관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 그리고 종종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 올라오니까 뭐 따라서 만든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뭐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한국 오토바이 시장이 쥐콩알만 하고 브랜드도 몇 개 없어서 오토바이 신형이 나오면은 와 드디어 떡밥이다 하고 그거 하나 쫓아가가지고 이거 파고 저리 파고 이리 집어보고 저리 집어보고 하는 게 현실이죠. 그런데 누가 먼저 뭐 만들었다고 어? 누가 만들었던데 너 왜 같은 모델 영상 만들어? 이러면은 참 난감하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제 영상이 그분들 영상에 비하면은 잽도 안 됩니다. 정보랑 퀄리티, 구성 등등 모든 면에서 다른 영상에 비해서 제 영상 잽도 안 되는 게 현실이고 그런 수준의 영상이고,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은 이거 돈 벌자고 만드는 영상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과 소통하고 영상 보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댓글 달아주시잖아요. 그게 사실 제일 재밌습니다. 영상 만들면서 저도 오토바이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저도 하루하루 배워나가는 맛도 있고, 또 제가 본 것들, 이렇게 라이딩하면서 찍은 것들, 보게 된 풍경 영상 이런 거 보여드리는 것도 재미가 있고, 그런 영상을 이제 보고 제 영상 보고 어 어디 다녀오셨네요. 어느 동네 지나가셨네요. 언제 한번 라이딩 같이 뛰시죠. 아, 그 정보에 대해서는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이런 어떤 커뮤니케이션 나누고 정보도 나누고 저도 좀 배우고, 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은근히 고수분들이 많아요. 구력이 삼십 년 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는데, 이런 분들하고 실제로 만나면 제가 대화를 나눌 수가 있을까요? 아, 나이도 많아 보이시고 가죽 재킷에 할리 데이비슨 사천구백만 원짜리 타시고 뒤에 사모님 모시고 주변에 호드들 잔뜩 있고, 반대로 오토바이 시작도 안 한 초보분들과 제가 대화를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까요? 오토바이도 아직 안 타시는 분과 대화 나누기도 어렵고 참 하기도 힘들죠. 그런데 유튜브에 영상 올리니까 그런 커뮤니케이션도 가능해지고, 이런저런 오토바이 관련 이야기도 나누고 댓글로 놀고 그러다가 인연이 되면은 만나면 좀 머쓱하고 어색해도 커피도 마시고 얼굴도 보고 이야기도 하다가 헤어지고 그러는 게 좋고 제일 목표라서 하는 거지, 이거 돈을 목표로 하면은 절대 못합니다. 할 게 안 돼요. 어디 가서 일하면은 시급이 요즘 한 만 원 하죠. 이거 동영상 만들려면은 찍고 녹음하고 편집하고 자르고 붙이고 정보 찾고 하루에 최소 네 시간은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
네 시간이면은 알바로 하면은 적어도 사만 원은 받는데 동영상 이거 하나 올리면은 어디 가서 라이딩하고 기름 때우면서 달리고 찍고 이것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정리하고 편집하고 노래 붙이고 후시 녹음하고 정보 찾아가지고 막 올리고 이런 거 해가지고 올려봤자 조회수 이천 나올까 말까에 돈으로 치면은 천팔백 원, 이천 원 수준입니다. 이거 돈 보고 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돈 벌려고 했으면은 이거 안 하고 세컨 스쿠터 하나 장만해서 배달 알바를 뛰지 않았을까 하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제가 돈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 굳이 누구 걸 베끼고 자시고 할 이유가 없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돈이 목적이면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서도 안 되고 이렇게 올려서도 안 되죠. 영상 끝맺음을 하려고 하다가 요즘 자꾸 누가 또 댓글로 누구 걸 베끼네 뭐 하네 이런 말씀을 해서 반박을 하려고 하다가 영상이 좀 길어진 것 같네요. 아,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히말라얀 사오공 전시를 월요일 오늘 했고 설 지나고 또 금요일에 하루 더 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주 로얄엔필드에 가셔서 실물도 보시고 앉을 수 있습니다. 앉아도 보시고 시동도 한번 걸어보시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신형 PCX랑 기존에 입고되어 있던 헌터커브, 슈퍼메테오, 샷건 같은 모델들도 있으니까 같이 가신 김에 구경해도 좋을 것 같고요. 어우, 저는 또 뭐 한참 동안 이야기하다 보니까 약 기온이 확 떨어지면서 갑자기 머리에 열이 확 올라오네요. 이게 편집한다고 다 잘라서 뭐 십 분 정도지 영상 만들면서 앉아있으면 보통 네 시간은 앉아있거든요. 아무튼 진짜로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로얄엔필드의 히말라얀 사오공 관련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즐거운 명절 되도록 하세요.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